안녕하세요, 마디아님. 그라디언트의 유광 효과가 나는 이런 이펙트는 포토샵으로 하는 건지 일러스트로 하는 건지 궁금합니다. 이렇게 좀 말씀해 주시고 링크를 좀 전달받았는데 어, 이런 느낌이에요. 어, 저는 이렇게는 못할 것 같은데요, 솔직히. 네, 이렇게는 자신은 없습니다. 어, 요 정도 느낌은 포토샵으로 한번 가능을 할 것 같고, 어, 여기 루비똥도 있네요. 음, 요 정도? 요 루비똥을 제 스타일로 한번 바꿔볼게요. 어, 다른 이펙트를 써서. 자, 그럼 바로 한번 화면으로 가시죠. 안녕하세요, 마디아입니다. 오늘의 포토샵 팁 한번 진행할 건데, 오늘은 약간 블링 블링한 메탈 느낌을 한번 같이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자, 저처럼 아무 로고나 하나 좀 준비해 주시는데, 이렇게 로고 두께감이 좀 있는 로고로 해주셔야지 이펙트 효과가 조금 더 부각될 수 있어요. 자, 우측 레이어에서 여기를 오른쪽 클릭해서 스마트 오브젝트로 체크해 줍니다. 그럼 이렇게 스마트 오브젝트가 걸려 있죠? 애초에 스마트 오브젝트가 걸려 있으신 분들은 굳이 스마트 오브젝트 안 해주셔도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기 레이어 더블 클릭합니다. 자, 이런 창이 뜨죠? 자, 이 상태에서 맨 위에 거 있죠? 선택해 줄게요. 자, 여기 스타일 보면은 요 두 번째 거 선택해 주고, 여기는 스무스 체크해 주고 한 천 퍼센트 정도 해줄게요. 그 다음 여기는 한 삼십에서 삼십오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되는데, 로고 사이즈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알아서 한번 조절해 보시기 바랍니다. 보통 삼십에서 삼십오 정도면 충분해요. 자, 그 다음 여기는 한 십에서 팔 정도, 한 팔에서 십 정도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한 팔 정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각도 구십 도, 그 다음 삼십 도. 자, 여기 도형 보이죠? 끝에 화살표 클릭합니다. 요 삐죽삐죽한 거 있죠? 요거 한번 클릭해 줄게요. 좋아요. 자, 여기 속성값 노멀, 그 다음에 여기 백 퍼센트, 여기 속성값 노멀, 여기는 한 오십 퍼센트에서 오십오 퍼센트 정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너 섀도우 있죠? 체크해 줍니다. 간단하죠? 속성값 노멀로 해줍니다. 컬러는 블랙이에요. 투명도 백 퍼센트 해줍니다. 각도는 구십 도. 여기는 십, 십, 십 해주는데, 이것도 로고 사이즈에 따라서 치수를 조금 바꿔주실 수 있는데, 보통 오에서 한 십 정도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되는데, 보통 다 십, 십, 십 하니까 어지간한 사이즈는 다 괜찮게 나오더라고요. 자, 그 다음 여기 도형 있죠? 여기는 기본 도형인 요거로 해주시고요. 그 다음 여기는 영 퍼센트 해주시면 됩니다. 그라디언트 오버레이 선택합니다. 좋아요. 여기 속성값 역시 노멀로 해주세요. 자, 그 다음 여기는 백 퍼센트 해줍니다. 여기 그라디언트 있죠? 여기를 클릭해 줄게요. 자, 여기 컬러 더블 클릭해서 블랙으로 만들고, 여기 더블 클릭해서 화이트로 만듭니다. 좋아요. 오케이 누를게요. 자, 요거를 체크를 풀었다, 체크했다, 요걸 조절하셔서 블랙이 오른쪽, 화이트가 왼쪽 이렇게 되시면 됩니다. 알았죠? 각도는 백이십 도. 여기 심볼 보면은 지금 왼쪽 위가 어둡고 오른쪽 아래가 화이트죠? 요 느낌이 나면 돼요. 요거를 요거 체크 풀었다, 체크했다, 요거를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 다음 이 select box가 있는 분이 있고 없는 분이 있을 건데 있으신 분들은 요 가장 밑에 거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가 됐다면 오케이 눌러줄게요. 그 다음에 하단 레이어 반원 있죠? 선택합니다. 여기서 커브 선택해 줄게요. 자, 여기 꼭지점 한번 클릭, 여기 꼭지점 한번 클릭해 줄게요. 자, 밑에 거부터 잡고 쭉 올려줍니다. 그 다음 오른쪽도 쭉 잡고 내려줄게요. 어때요? 점점 메탈 느낌이 나는 걸 볼 수가 있겠죠? 간단하죠? 자, 커브 꺼줍니다. 자, 그 다음 다시 한번 반원 선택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그라디언트 맵을 선택할게요. 그 다음 여기 그라디언트 면 있죠? 클릭할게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색깔 하나씩 줄 건데 맨 끝에 거 있죠? 더블 클릭해서 블랙으로 바꿔줍니다. 자, 여기 백그라운드 한번 클릭할게요. 여기 더블 클릭해줍니다. 일 씨 공 이 육 공 오케이 눌러줄게요. 그 다음에 여기 한번 클릭합니다. 또 더블 클릭해줄게요. 자, 에프에프 팔칠이 에프 오케이 눌러줄게요. 자, 그 다음 여기 한번 클릭합니다. 더블 클릭해줄게요. 화이트로 바꿔줄게요. 자, 그 다음 여기 한번 다시 클릭합니다. 더블 클릭 또 해줍니다. 삼 씨 사 디 이 디 오케이 눌러줄게요. 자, 이 상태가 됐다면 이제 내가 원하는 구도가 나올 때까지 한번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움직이면서 본인이 원하는 스타일까지 한번 맞춰보세요. 간단해요. 그냥 이렇게만 천천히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자, 저는 한 요 정도에서 마무리 지어줄게요. 오케이 누릅니다. 자, 그 다음에 로고 레이어 선택합니다. 컨트롤 G로 그룹 해줍니다. 그 다음 컨트롤 E로 병합해주세요. 마우스 오른쪽 클릭, 스마트 오브젝트 선택해줍니다. 상단 필터에서 노이즈에서 Add Noise 선택합니다. 자, 여기 보면은 한 사에서 이 정도 왔다 갔다 해주시면 돼요. 이걸 이렇게 과하게 노이즈를 주면 이상하겠죠. 저는 한 이에서 삼 정도, 이 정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눌러줄게요. 자, 그 다음에 좌측 툴을 보면 사각형이 있습니다. 여기를 꾹 클릭합니다. 여기 육각형 있죠? 선택합니다. Shift 누르고 적당히 하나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럼 이런 창이 뜰 건데, 자, 여기 스트로크 있죠? 선택해서 라인선 빼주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사 정도, 여기는 한 오 정도 해서 엔터 쳐주도록 할게요. 자, 어때요? 약간 요렇게 반짝이는 것처럼 변했죠? 자, 그 다음 컨트롤 J를 눌러서 하나 요렇게 복사합니다. 컨트롤 T를 눌러줄게요. 살짝 돌려줍니다. Alt Shift 누르고 이렇게 확 키워주세요. 대비되게 엔터 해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레이어 두 개가 있을 건데 컨트롤 E를 눌러서 합쳐줍니다. 그 다음 컨트롤 T를 누른 다음에 쭉 한번 축소해봐요. 적당하게. 좋아요. 그래서 적절한 위치에 배치해줍니다. 자, 확대 한번 해볼게요. 상단 필터에서 블러에서 가우시안 블러 선택합니다. 요거 그냥 오브젝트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는 한 일에서 한 이 정도 하시면 되는데 저는 일 점 오, 요 정도 해줄게요. 오케이 누릅니다. 여기 투명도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적당하게 배치해봐요. 자, 그리고 하나 Alt Shift 드래그로 복사하신 다음에 또 내가 원하는 위치에 이런 식으로 하나 만드셔서 컨트롤 T 누른 다음 줄은 다음에 이런 식으로 배치해 주시면 끝이에요. 밑에 텍스트는 그냥 뭐 지우개로 지워버리면 끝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우리가 포토샵을 가지고 로고에다가 약간 메탈의 느낌과 블링 블링한 느낌을 같이 조합을 해봤는데요. 어때요? 생각보다 어려우시진 않으셨죠? 우리 시청자분이 이런 느낌을 원하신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도 이번 기회에 여기저기 찾아보고 몰랐던 것도 다시 한번 학습하는 좋은 기회였어요. 자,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감사합니다. 마디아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